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오늘 또 이사야 15장의 또 말씀을 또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또 우리 함께 참여한 우리 광안 식구 모두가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모압의 눈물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이사야 15장입니다. 이사야 15장은 마음을 좀 무겁게 만드는 말씀이죠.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선지자죠. 그러나 지금 울고 있는 대상은 모압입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의 나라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일본과 같은 나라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이 모압을 심판하신다고 이 선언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심판 중에 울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이사야 15장은 하나님의 슬픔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줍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우리가 특별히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예언에 대해서 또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들, 출애굽기의 바로왕과 바로의 군대, 그리고 또 모압과 이방 나라들이 망하고 무너지고 사라지는 그런 심판을 굉장히 즐겁게 여기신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죽고 사라지고 망하고 황폐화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 이사야 15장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심판 중에서도 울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에게는 그 어떤 대상도 심판을 받고 사라져야 할 민족이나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끝까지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마치 바로 왕도 열 재앙을 통해서 돌이키기를 원하셨는데, 우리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열 재앙을 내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그 열 재앙은 사실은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위한 그런 구원의 기회였다고 그렇게 바라보면 어쩌면 그것이 더 적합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그냥 재앙 하나로도 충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왕에게 건져서 그리고 출애굽을 시킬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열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다기보다는 어쩌면 바로 왕과 애굽에 사는 그 무지막지한 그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을 돌이키기 위한 그런 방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사야 15장 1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자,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자, 여기 있는 말씀을 보면은 15장 1절을 보면은 하룻밤에, 이 하룻밤에가 나옵니다. 하룻밤에. 급격한 멸망의 현실이 담겨져 있는 거죠. 모압은 사실 굉장히 요단 동편의 비옥한 땅이었어요. 여호수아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을 정복할 때에 모압 동편의 땅들이 너무 비옥해서 두 지파가 그 가나안에 정벌하러 가나안에 가는데 주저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만큼 경제적으로 풍요하고 군사적으로 굉장히 강력했던 나라가 모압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은 옛날에도 군사의 그 가장 큰 요소가 무엇인가 하면 경제력입니다. 경제력. 모압은 경제적으로 풍요한 나라였기 때문에 군사적으로도 굉장히 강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그 임진왜란 때 일본 사람들이 와서 놀란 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은 조선이 이렇게 못 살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 당시 1500년대 후반에 그 당시 임진왜란 당시에 조선은 너무너무 못 살고 너무너무 가난한 그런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임진왜란 때 일어난 그런 어려움들이 있지만은 이제 경제적으로 너무너무 못 살았기 때문에 군사적으로 대비할 틈이 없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모압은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굉장히 강한 나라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성읍과 그리고 그 당시의 신 그모스를 의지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인가 하면은 15장 1절에 보면은 하룻밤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자랑이 얼마나 덧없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룻밤에 모든 평화가 다 무너지는 것이죠. 하룻밤에 모든 자랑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금요일 날 필리핀에서 지진이 일어났는데 혹시 그 소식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재작년에 필리핀 민다나오에 선교를 갔었는데 그곳에 지진이 일어나서 정말 하룻밤 사이에 불과 몇 분 사이에, 하룻밤 사이가 아니고 불과 몇 분 사이에 교회가 무너지고 집들이 무너지고 삶의 터전이 사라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자랑이 얼마나 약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같이 갔던 그 필리핀 여집사님이 이제 그 필리핀에 일어난 그 지진 소식과 태풍 소식과 무너진 교회들 그리고 무너진 집들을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보여주었는데, 여러분 성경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은 인간의 자랑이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쌍들이 그냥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모압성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의지하는 재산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기술이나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크다면 그것이 모래 위에 세운 성이기 때문에 한순간에 하룻밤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모압이 그렇게 하룻밤 사이에 그렇게 무너지는 것을 보고 이사야 15장 5절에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하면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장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압을 미워할까요? 하나님이 모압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고 그렇게 이제 늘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압을 미워하셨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교만과 우상을 미워하시지만은 그들 자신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이 파멸로 가는 길을, 그 파멸의 길로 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심판의 냉혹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비는 항상 거기에 스며들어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사야서를 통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유는, 보여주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사야처럼 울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 주변의 모압, 나의 모압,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웃들, 죄의 길에 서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세상을 보면서 비판보다가는, 심판보다가는 눈물과 기도로 그들에게 반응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신앙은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하지 않는 것이 참된 신앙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 생각하고 내 고통만 생각하고 내 아픔만 생각하고 그냥 모든 것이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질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압도 사랑하시고 모압을 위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눈물을 흘리신 것처럼 정말 그들을 위해서도 그들의 고통에도 무감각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15장 6절에 보면 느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이제 풍요의 상징이던 모압의 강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이것은 자연재해의 묘사가 아니라 영적인 상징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마음이 강이 아니라 사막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풍요롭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 마음은 강이 아니라 사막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떠난 인간의 마음이 강수가 아니라 사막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흐르도록 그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압은 자신들의 신 그모스에게 희생제사를 드렸지만은 그 신이 물 한 방울 주지 않았죠. 그모스는 침묵했고 하나님만이 이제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물임의 강이 살아있는가? 우리의 기도가 메말라 있는가? 아니면 기도의 강수가 흐르고 있는가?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깊은 하나님의 영적인 정말 살아서 생명이 움틀거리는 그런 예배가 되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식었다면은 오늘 우리의 마음은 바로 영적인 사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생명의 생수가 흐르는 그런 강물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15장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면은 모압의 비극이 이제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이사야 16장에 가면은 이제 모압의 남은 자들이 등장해요. 하나님은 완전한 멸망 대신에 남은 자를 통해서 회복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눈물의 장은 결국 십자가를 예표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가 모압을 위해서 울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을 위해서 우셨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이사야 15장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이 말씀을 이 말씀의 교훈이 무엇인가 하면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모압을 향한, 망해가는 모압을 향한, 사막화되어가는 모압을 향한 그런 눈물이 있는가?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눈물이 우리의 눈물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판의 언어 대신에 중보의 눈물을, 무관심 대신에 사랑의 손길을 내밀 때 그곳에 다시 생명의 강이 흘러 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서 정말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를 통해서 혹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괴롭게 하는 사람들일지라도 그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그 눈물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광안교회 식구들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립니다.